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수도권 광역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행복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 우리 열차는 인천역을 십사 시 삼십 분에 출발하여 원인재, 중앙, 수원, 기흥, 미금, 야탑, 수서, 선릉, 청량리, 퇴계원, 마석, 가평, 춘천까지 가는 열차입니다. 일 호차, 이 호차, 삼 호차는 특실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열차는 유료특급 열차로 승차권을 소지한 승객만 탑승이 가능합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원인재역에 도착하겠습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중앙역에 도착하겠습니다. 우리 열차 잠시 후 수원, 수원, 수원역에 도착하겠습니다. 코레일 여객 열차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미궁역에 도착하겠습니다. 미궁역 칠 버스 정류소와 에버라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미금역에 도착하겠습니다. 분당 서울대병원으로 가실 분은 내리시기 바랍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야탑역에 도착하겠습니다. 청담종합버스터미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수사 수서역에 도착하겠습니다. 에스알티 고속열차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우리 열차 잠시 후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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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차는 잠시 후 우리 열차는 우리 열차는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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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차 잠시 후 선릉역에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서서청량리역에 도착하겠습니다. 코레일 여객 열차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열차 내 편의시설에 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화장실은 삼 호차, 칠 호차 진행 방향 통로문에 있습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퇴계원역에 도착하겠습니다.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가평역에 마석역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춘천역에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도권 광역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